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치자후박탕, 다른 이름으로는 치자후박지실탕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문부터 보겠습니다. 상한 후에 신번, 복만, 기와 불안자, 치자후박탕 주지라. 자, 상한에 합법을 썼습니다. 합법. 아마 이제 그 환자가 양명병 또는 대변이 굳어 있는 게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시술자는 아마 합법을 쓴 것 같아요. 합법을 한 이후에 신번, 복만이 나타나고 불안증이 나타납니다. 자, 요거, 여기에 후박, 치자 후박탕을 쓴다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안에 구성되어 있는 약물을 한번 볼게요. 후박. 후박은 어느 때 씁니까? 복만에 주로 씁니다. 복만. 흉만에도 쓰긴 쓰지만 대표적으로 복만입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먹고 배에 가스가 찬다, 배가 더부룩하다, 배가 빵빵해졌다, 이럴 때 어, 꼭 사용해야 될 처방입니다. 그 다음에 심번이라고 하면 심은 보통 이제 이 가슴, 흉부 쪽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 가슴이 답답한 거예요. 뭔가 열, 꼭 환자가 열감을 느낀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답답해서 불안하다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 그런 게 이제 열이, 열이 많죠. 네. 그 다음에 불안증은 누워나 일어나나 불안하다. 뭐 그냥 불안증입니다. 불안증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이 여러분들 그 그런 얘기 있죠. 우리 손가락이 손가락에 뭐가 이제 가시가 박히면은 이게 금방 빼지면 상관없지만 이 박혀 있으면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가슴에 뭐가 답답하고 뭐가 이, 이런 게 있으면은 불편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든 해소해야 되는 거예요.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변이 어딘가에 딱딱한 게 어딘가에 딱 걸려 있으면은 되게 불편합니다. 뭔가 하, 여기에 뭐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딱 받습니다. 딱 그런 느낌입니다. 이 불안이라고 하는 거는 이 가슴 부위에 뭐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 뭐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아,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나중에 불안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 가지 비교를 하겠습니다만, 심리적으로 불안한 거하고 뭐가 있는 것 같아서 아, 불편하다, 아, 이게 불편해서 걱정이 되네, 딱 요런 겁니다.
고를 때, 아, 이 쓰는 이유가, 자, 보세요. 후박, 복부나 흉부 쪽에 뭔가 탁 갇혀 있는 것을 치료하죠. 지실은 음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음식과 관련이 있고 이 대변과도 관련이 있어요. 오래되어 가지고 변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잘 소통이 안 될 때, 그 다음에 치자라는 거는, 어, 이 흉부 쪽에 이 열감 이런 거를 풀어주고 해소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순전히 전부 다 기운을 풀어주고, 어, 가슴 쪽 아니면 그 소화기 쪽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불안은 심리적인 불안감도 있지만 뭔가 이 들어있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막 이런 거예요. 자, 하법을 쓰면 기운이 아래로 쭉 빠집니다. 하법을 쓰면. 그래서 뭐 복통이 나기도 하고 뭐 이래 됩니다. 이 하법을 써가지고 딱 이 만약에 흉부 쪽에 원래는 환자가 그렇게 호소를 안 합니다. 안 하는 이유가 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법을 딱 써가지고 가슴 쪽이 답답하고 배가 그득하고 불안하다는 거는 뭔가 기운이 확 내려가면서 이게 뭔가 탁 맞히는 겁니다. 맺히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하법의 하기작용에 의해서 딱 맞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가 뭐가 맺혀 있네. 풀자 풀자. 소통시키고. 그러니까 반하를 쓰려고 하니, 어, 반하는 이제 위라든지 구역이라든지 요런 데 좀 더 좋고 뭔가 그득하니 이런 데는 별로 안 듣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쓴다. 예, 하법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유가 하법으로 딱 기운이 갇히거든요. 고, 그겁니다. 그 상황. 예, 자, 그래서 이 설명을 제가 적어놨는데요. 신번 복만 기화 불안은 하법으로 복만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어느 조문에 보면 나오냐면 후박, 생강, 반하, 감초, 인삼탕. 여기에 보면 하법으로 인해서 복만이 나옵니다. 그게 이제 기체가 유발되거든요. 그래서 후박과 반하를 가지고 치료하는 게 이제 우생간반인탕인데, 하법으로 그래서 복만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복만이 나타나면서 그 다음에 원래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다? 아까 제가 설명해 평소에, 평소에 이런 데가 좀 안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심번 쪽으로 나타나지 그냥 뭐 합법했다고 그래 나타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아, 자, 정리하면 하법으로 인해 가지고 흉부 쪽에 기체, 아, 그 다음에 뭐 상복부 흉부 쪽에 기체가 나타나는 그 상황이고, 그거의 그 반응이 낫 겉으로 드러나는 반응은 어, 깝깝하고 답답하고 그 다음에 불안감을 느낀다. 이렇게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자, 신번에 대해서 조금 알아봅시다. 우리가 신번이라고 할 때 어, 여러 가지 그 상황에 여러 가지 약재와 처방을 쓸 수 있는데요. 제가 약재별로 구분해 봤습니다. 가슴이 답답하다, 갑갑하다, 불, 불편하다. 황련을 쓸 것인지, 치자를 쓸 것인지, 감초를 쓸 것인지, 아니면 소시오 계통을 쓸 것인지, 승기탕 계통을 쓸 것인지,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황련은 이제 일단 들어가는 약은 황련아교탕, 황련탕, 소화명탕 같은 게 신번을 치료합니다. 이거는 이제 어떻냐면 사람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양적인 스타일입니다. 일단은 먼저 사람 자체가 양적인 스타일이고, 그게 아니면은 꼭 사람이 양적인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병이 나타났을 때 현재 드러나는 반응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가만히 안 있고 불편하고 깝깝해서 막 몸부림치고 막 그 정도로 불편해하는 느낌의, 그러니까 에너지 반응의 에너지가 상당하게 격렬한 거죠. 그럴 때에는 황련으로 해결을 합니다. 치자는 황, 양인이라고 비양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아, 양인일 수도 있습니다. 양인일 수도 있는데 이 치자라는 것 자체가 윤기도 좀 있고 그 다음에 풀어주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뭔가 좀 움츠려져 있고 기운적으로 뭔가 갇혀져 있고 그래서 풀어줘야 되고 그런 느낌의 이제 기상을 가지고 있는데 사람마다 그걸 구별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파워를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황련은 조한한 약입니다. 건조합니다. 치자는 윤합니다. 그래서 좀 예민함 쪽에 가까운 거는 이제 치자고, 어, 건조한 거, 이 습기, 습열 쪽에는 황련입니다. 그리고 이 약 자체가 그 열을 식혀주는 그 작용만으로 따진다면 파워 자체가 달라요. 황련이 대단히 파워가 넘치고 약, 약력이, 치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치자는 떡, 떡 위에다가 뿌려 먹는 그런 약인데요. 그래서 이제 사람의 어떤 에너지 반응 자체가 아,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 그러니까 이제 병리 자체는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되냐 마냐 이렇게 에, 말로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치자를 쓰고 황련은 심열에 쓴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아, 정작 환자를 봤을 때 이게 상당히 애매모호한 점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약력의 파워라든지 이, 이런 것들을 좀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말로 참 설명하기가 어려운 게, 환자를 치료해 보면 아, 이게 황련 정도의 파워를 써야 된다, 치자 정도의 파워를 써야 된다, 그 느낌이 딱 있습니다. 아, 지금 심열은 심열인데, 아, 이 사람, 이 사람의 반응 정도는 아, 황련 정도다, 치자 정도다. 예, 그 구별이 강하다 약하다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저를 참, 아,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 좀, 아, 어딘가에서는 또 그런 얘기도 합니다. 아, 이제 술 먹는 사람은 치자를 써야 된다. 저는 아닙니다. 황련 써가지고 좋은 경우 많습니다. 황련이 술독을 얼마나 잘 없애는데요. 주증 황련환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황련을 여러 가지로 그 술에 찌고 뭐 하는 그런 약이 있는데 이게 주독을 없앱니다. 대단히 좋은 약입니다. 그러니까 술꾼은 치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술꾼들은 반하사심탕 써서 얼마나 재미를 봤는데요. 자, 감초. 감초도 신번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감초는 신번이라고도 하지만 급박에 가깝습니다. 조급함, 급박. 어떤 반응이 조급하게 나타나는. 그래서 이제 신번 쪽에 해당되는 거는 백호탕, 감초사심탕, 조위승기탕 이런 게 해당됩니다. 물론 조위승기탕이 다 신번이 있는 건 아닙니다. 중초가 막혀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원인 자체가 나타나는, 이제 호소하는 거는 신번을 호소하지만 나타나는 원인 자체가 중초예요. 그게 이제 바로 이 소시호탕을 씁니다. 이 소양경이죠. 중초가 딱 막혀가지고 이 막힌 길, 막힌 걸로 인해서 이제 상충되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소시호탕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똥 못 싸도, 똥 못 싸도 깝깝하다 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승기탕을 씁니다. 이게 이제 꼭 신번만은 아닙니다. 배가 깝깝하기도 하고, 아, 봉, 어, 봉, 복번이라고는 안 하죠. <laughs> 복만, 아, 뭐 아무튼 그 대변이 안 나가면서 마음이 조급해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똥 빼야지 뭐 다른 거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신번 알아봤고요. 복만도 제가 좀 보겠습니다. 복만 같은 게 대표적인 게 후박이라고 했는데 지실 후박을 쓰는 경우입니다. 아, 지실 후박을 쓴 복만 같은 경우에는 몸이 무겁다라든지 단기, 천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자후박탕, 후박칠물탕, 소승기탕, 대승기탕 뭐 이런 것들입니다. 지실작약산 이런 것들이 전부 아, 지실과 후박을 사용해서 복만을 치료하는 거고요. 소변 분리, 구설 건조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물이 정체돼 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허열이 생깁니다.
예, 열도 같이 되고, 예, 열, 열이 같이 이제 끼게 되면 물도 안 나가는데 열도 있는 방기, 정력자, 대황, 망초 이런 걸 쓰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인진호탕이라든지 대황소석탕, 아, 기초정력환, 기초역황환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시, 아, 계지가 작약탕, 이거는 이제 혈기 부족인데 작약이 더 필요한 거예요. 때때로 배가 아프면서 불편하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복만을 꼭, 어, 배가 그득해졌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배가 좀 그득하다는 표현은 쓰는데 대변을 잘 못 봅니다. 그래서 배가 조금씩 아프다 이런 표현을 좀 더 가깝게 쓸 때는 작약을 좀 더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불안하다고 할 때 쓸 수 있는 게 황련, 치자, 용골모려, 그 다음에 용안육, 감초, 맥문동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황련은 상당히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한테 쓸 수 있고, 치자도 쓸 수 있고, 여기는 치자 후박탕만 얘기했지만 치자시탕이라든지 이런 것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자 건강탕 이런 것도 쓸 수 있고요. 용골모려는 정말 어떤 그 사건 사고로 인해 가지고 어, 상당히 불안이 심합니다. 예를 들면 어, 어떤 발표날이 돼 가지고 이 발표를 불안증 때문에 발표를 못 합니다. 아니 무대에 올라 가지고 막 손 떨고 이런 거는 아, 용골모려로 진정을 시켜야 됩니다. 진정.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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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자, 그 다음에 사람이 상당히 노심초사를 많이 하고 심력을 소모하고 나면 이런 진액이 소모됩니다. 심혈이 부족해지는데 그럴 때는 용안육, 감초, 맹문, 상당히 이럴 때에는 사람이 상당히 약해져 있고 어, 심력이 약한 사람들은 귀비탕을 씁니다. 자, 그래서 치자후박탕 일, 아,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 안녕.